오늘도 우리 찬양팀이 굉장히 은혜 가운데 찬양을 했는데요. 어떤 찬양팀의 이야기입니다. 한 찬양팀이 찬양 집회를 많이 하는데요. 이제 지방에 가서 이제 시골 마을에서 많이 찬양을 인도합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에 가서 이렇게 찬양을 인도하는데 참 은혜 가운데 찬양이 인도되어지고 예배가 드려지는데 예배를 드리면서 한 이상한 분을 본 겁니다. 예배하는 가운데 저 뒤쪽에 앉은 한 청년이 정말 열심히 찬양하는데 또 어떨 때는 참 이상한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뭐냐면 막 빠른 찬양, 막 흥겨운 찬양에 나오면 느린 찬양, <laughs> 좀 은혜롭고 느린 찬양에 나오면 한 손을 이렇게 막 들고 마치 천사의 얼굴처럼 그렇게 찬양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빠른 찬양을 할 때예요. 빠른 찬양을 하면 이분이 동작이 이상해지는데 무엇을 하느냐? 자기 뺨을 막 때리는 거예요. 미친 사람처럼 자기 뺨을 막 때리는 겁니다. 그러다가 느리는 찬양이 나오고 은혜로운 찬양이 나오면 또 언제 그랬나는 듯이 손을 들고 또 경배하며 찬양하는데 역시 빠른 찬양만 나오면 자기 뺨을 또 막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찬양 인도를 하면서 이분이 왜 그럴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예배가 끝나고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왜 그런 것 같습니까? 네, 대답하는 사람이 없네요. 네, 팔 하나가 없는 거예요. 팔이 하나가 없어갖고 남들처럼 박수를 치면서 찬양하고 싶은데 박수를 칠 팔이 없으니까 이분이 할 수 있는 게 뭐냐? 자기 얼굴을, 자기 뺨을 때리는 게 박수인 거죠. 그렇게라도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서 그렇게 때린 청년이 있었고 그 청년 때문에 많은 은혜를 받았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바로 그 청년과 같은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다 가지고 있지만 물론 우리 가운데도 힘들고 어려운 사정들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다 있을 것 다 있고 가진 것 다 있지만 하나님께도 이런 것, 우리의 것들을 다 내어놓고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친구들, 예배하는 모든 분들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제목이 씨름하는 야곱이라고 이렇게 정했는데요. 야곱 이야기 우리가 다 잘 아실 겁니다. 야곱이 누구죠? 야곱은 할아버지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고 그 아빠는 이삭이라는 사람입니다. 야곱에게는 형제 하나가 있는데 형이죠. 쌍둥이 형이에요. 에서라는 그런 형이 있는데 자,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야곱은 쌍둥이지만 둘째입니다. 그런데 장자에 대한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야곱이 어떻게 하죠? 형을 속여서 장자권을 뺐습니다. 어떻게? 팥죽 한 그릇으로 형에게 팔아서 형의 장자권을 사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정말 장자의 모든 축복을 다 받아낸 사람이 야곱입니다. 야곱의 이름이 속이는 자 또는 뒤꿈치를 붙잡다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정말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하나님의 축복, 장자의 모든 축복을 다 받습니다. 자, 그런데 축복을 받은 건 좋은데 실제적으로 손에 들어온 것은 없어요. 오히려 형의 위협을 받습니다. 형이 내 거 다 빼앗아갔으니까 형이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멀리 집을 떠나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가는데 그 세월이 한 20년 정도 그렇게 보내게 됩니다. 집에서 빈털터리로 나와서 그 선종 집에 먼 곳 찾아가서 거기서 20년 세월을 보내면서 빈손으로 갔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아내가 몇 명이죠? 4명이에요. 4명. 대단하죠. 아내가 4명이고 자녀가 12명의 자녀를 낳습니다. 이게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당시에는 자녀가 많은 게 큰 축복이기 때문에 결국 20여 년의 세월을 보내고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쫓아 이제 고향 땅으로 돌아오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자, 고향 땅으로 가는 건 참 좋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늘 우리도 말씀을 읽었지만 얍복강만 건너면 이제 고향 땅이에요. 그리운 고향 땅 20년 만에 가게 되는데, 그리고 자수성가했잖아요. 가족들도 많고 재물도 많이 있었는데 근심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앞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느냐, 형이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거예요. 근데 형이 어떻게 오느냐? 빈손으로 오는 게 아니라 또 동생이 오니까 반가워서 달려오는 게 아니라 400명의 사람들과 함께 옵니다. 400명은 군사예요. 그럼 왜 올까요, 형이? 야곱을 죽이러 오는 거죠. 옛날에 그 앙금이 남아있는 거예요. 20년 전에 앙금이 남아있어서 내 동생이지만 그 동생이 미운 거죠. 죽이고 싶은 마음에, 싫어하는 마음에 내 집에서 기리온 군사 400명과 함께 야곱을 맞이하러, 그래서 죽여버리려고 그렇게 나온 상황이 오늘 말씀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22절 말씀 읽었는데, 그래서 야곱이 얍복강 나루에 앉아서 근심하며 고민하는 겁니다. 이 강을 건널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강만 건너가면 고향 땅 우리 집인데 갈 수가 없는 거죠. 왜? 이 얍복강을 건너면 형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형이 군사 400명을 데리고 오는데, 야, 이거 큰일 난 거죠. 그래서 그 얍복강 나루에서 고민하며 앉아 있는 겁니다. 밤새 고민하다가 그 다음날 결단을 하죠. 어떡합니까? 자기는 갈 수가 없어요. 무서우니까. 그래서 먼저 재물들을 네 떼로 나눠서 한 떼, 두 떼, 세 떼, 네 떼를 보냅니다. 이거는 뇌물이죠. 형에게 주는 뇌물입니다. 재물들을 먼저 쭉 보내고, 재물들은 다 짐승 떼이지만 그런 것들을 보내고, 그 다음에 자기 자녀들도 보냅니다. 아내들과 자녀들을 보내는데, 사실 4명의 아내 중에서 2명은 진짜 부인이고 2명은 소위 말하는 종의 아내, 자녀, 종인이에요. 그래서 종인 아내들과 자녀들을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레아를 보내고 라헬을 보내고 자녀들까지 다 보내고, 오늘 말씀에 보면 얍복강에 그렇게 우두커니 앉아 있습니다. 가야 하는데 갈 수가 없어요. 형이 무서워서.
밤에 근심하며 고민하며 그렇게 앉아 있는데 오늘 읽은 말씀에 보니까 그때 누가 나타나셨느냐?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야곱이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라는 말씀. 이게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 그렇게 앉아있는 상황 가운데 누가 나옵니까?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났어요. 야곱은 근심하며 앉아있는데 어떤 사람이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더니 야곱과 씨름합니다. 저는 이 장면이 조금은 이해가 안 됐어요. 야곱이 근심하며 죽겠는 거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전혀 알지 못해서 고민하고 있는데 누군가 나타나서 당신 나랑 한번 씨름 한번 합시다. 이런 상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거죠. 근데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타난 분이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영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야곱에게 나가신 거예요. 근데 그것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서까지 왜 야곱에게 와서 씨름을 하셨을까? 이 말씀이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책을 찾아보고 주석을 찾아보고 하니까 이 말씀을 알게 됐어요. 자, 우리는 씨름하다. 우리 성경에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보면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씨름하다라는 그런 단어, 이 성경이 구약성경 히브리어로 기록됐거든요. 히브리어 원어 뜻은 뭐냐 하면 우리랑 똑같이 씨름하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붙잡고 놓지 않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붙잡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다시 해석하면 어떻게 되느냐? 어떤 사람이 깊은 고민 가운데 있는 야곱에게 찾아가서 그를 붙잡고 놓지 않았다 하는 이야기가 됩니다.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이 근심하고 있는 야곱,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왜 힘들어하고 있니? 왜 걱정하고 있니? 하나님이 야곱에게 오셔서 그를 붙드신 거예요. 힘내라, 내가 함께하지 않니? 하면서 야곱을 붙드는 거죠. 그럼 야곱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하나님, 야곱도 붙든 겁니다. 서로가 붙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마치 서로 붙들고 씨름하는 것처럼 보여졌기에 성경을 해석한 사람이 번역한 분이 아마 이것을 씨름하다, 우리가 이해하기 편하게 그렇게 번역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원어적인 뜻은 이 씨름하다는 것은 뭐냐? 어떤 사람이 야곱을 붙잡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먼저 야곱을 붙드신 거예요. 왜? 지금 씨름하고 넘어지잖아. 앞에 있는 문제 때문에 죽을지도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너무나 감당할 수 없는 큰 문제 때문에 쓰러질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야곱을 붙드시고 놓지 않은 거예요. 놓으면 쓰러질 거니까. 그때 야곱도 뭐 한 겁니까? 그 하나님을 붙들고 놓지 않게 된 겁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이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공부하면서 또 여기 예담학교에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익히며 또 자라가고 있지만 때로는 우리 개개인적으로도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오늘 시험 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저희 아이도 오늘 시험 보고 있는데 우리 학생들의 가장 큰 문제는 어찌 보면 시험이라 할 수 있죠. 공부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일 수 있고 또 이외에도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습니까? 이성 친구들 간의 그런 문제도 있을 것이고 가정에 대한 문제, 진로에 대한 문제들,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고 그것 때문에 근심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목사님도 근심하는 게 있어요. 항상 목사님이라고 항상 좋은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저도 힘들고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거죠. 근데 뭐냐? 문제는 뭐냐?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오늘 야곱에게 찾아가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우리를 붙들고 놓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을 찾아가셔서 여러분들을 붙들고 놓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뭐냐? 우리에게 찾아오신 하나님, 우리도 붙들고 놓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잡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되고 오늘 야곱이 이스라엘 이름이 바뀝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하는 그런 뜻인데 하나님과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져주신 거잖아요. 하나님과 대적할 만큼 하나님의 은혜로 이름을 바꿔주시는 겁니다. 야곱을 야곱되게 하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모든 상황 속에서 때로는 문제 속에서 힘듦 속에서 하나님을 붙들면 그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나를 일으켜 주시고 내 모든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붙잡고 마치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그 하나님과 씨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분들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바로 나의 하나님 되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문제 속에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 우리를 붙들고 놓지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도저히 나는 감당할 수 없어서 주만 바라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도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반드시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모든 친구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하나님 되어 주셔서 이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 문제들, 근심거리들 주님이 도우시고 주님이 붙들어 주셔서 다 이겨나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 하나님 바로 나의 하나님이심을 온전히 믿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